자, 저희 그림 속에는 멋진 트리가 이렇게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는 공덕동에 있는 특별한 회사의 사무실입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벌써부터 마음이 설레이실 것 같다는 느낌이 충분히 전달되고도 남습니다. 자, 이렇게 카페 같은 분위기, 여기는 카페가 아니라 사무실입니다. 최근에 방송이나 미디어를 통해서 저희가 매일같이 듣는 소리가 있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그리고 직구. 아, 요즘 시대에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구매대행, 직구. 이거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우리의 초미의 관심사인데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이 해외 사이트를 통해서 물건을 구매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오늘 찾아온 이 특별한 회사, 이 회사는 정말 손쉽게 구매 대행을 해준다는 특별한 회사랍니다. 자, 이 회사가 어떤 건지 저희가 긴급하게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사무실 공간은 마치 카페 같은 공간입니다. 홍대 근처에 있는 카페 같기도 하고요. 또 여기에 배치된 모든 가구들이 움직이는 모바일 가구의 대명사, 실용성 가구를 대표하는 마누파쿰의 기능성 가구들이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직구 블랙 프라이데이, 아, 참 궁금들 하실 겁니다. 방송 미디어를 통해서 많은 정보가 나오지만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오히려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아주 명쾌하게 그 문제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최근에 오픈한 해외 직구 사이트 오즈몰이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이 오즈몰에 우리 담당자분을 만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점들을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직접 소개를 해주시죠.
예, 저는 오즈몰의 해외 사업팀 팀장으로 있는 정일훈이라고 합니다.
아, 팀장님, 정일훈 팀장님.
예,
자, 그럼 자리에 좀 앉아보실까요?
예,
<laughs> 근데 저희가 여기 찾아오기가 너무 쉬웠어요.
예.
바로 요 아래가 공덕동 로타리 같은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어, 공덕동 로타리에 바로 인접해 있는 메트로 디오빌이라는 빌딩이죠.
예,
예, 아주 뭐 전망도 좋고요. 오즈몰이 이 구매 대행을 하는, 그러니까 해외 직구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예, 예, 해외 직, 예, 해외 직구의 한 형태입니다.
해외 직구를 전문으로 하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은 저도 자꾸 이 개념이 헷갈리는데 직구와 구매 대행이라는 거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예. 어, 해외 직구라는 거는 해외에서, 해외 사이트에서 직접 구매를 한다는 뜻인데 줄여서 해외 직구라고 합니다.
예. 아,
그 해외 직구의 여러 가지 형태 중에 초기에 해외 직구를 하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그 해외 사이트에 결제를 하려고 하니까 한국에서 발급받은 카드는 결제가 안 됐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결제 대행업이라는 업종이 생겨났고요.
예.
그 다음에 어느 사이트에서는 한국까지 배송을 해주는데, 국제 배송을 해주는데, 국제 배송을 해주지 않는 업체들이 다수거든요, 지금도.
예. 아,
그래서 그런 배송만 전담해주는 배송 대행 업체가 생겨났고요. 줄여서 배대지 업체라고 합니다.
아, 아, 배대지.
그리고, 예, 예.
어.
그리고 저희 같은 구매 대행 업체는 결제부터 배송, 이 모든 전 과정을, 구매까지 전 과정을 대행해준다고 해서 구매 대행 업체라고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오늘 아침에도 방송에 나온 걸 제가 잠깐 봤는데, 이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가지고, 뭐 공중파에서 많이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쭉 들어보면은 나중에 가서 뭘, 뭘 조심해라. 뭘 유의하라. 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 주부님들은 도대체 이거 이해가 잘 안 되고 오히려 더 혼란스럽다.
예, 예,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예,
제가 보기에도 이게 명쾌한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복잡한 게 아닌가. 그래서 조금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은 직접 직구 사이트를 통해서 물건을 구매한다는 게 쉽지가 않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 오즈몰은 누구나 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지긋하신 어르신분들도 이 사이트에 들어오면은 간편하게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살 수 있다라는 말씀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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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아주 가장 편한 구매 대행 사이트다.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예, 예,
<laughs> 자, 그러면 또 묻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가 어떤 의미입니까?
예.
요즘 뭐 그거 매일 뭐 눈 뜨면 듣고 또 저녁에 뉴스 시간에도 듣고 네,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최대 세일을 하는, 미국에서 최대 세일을 하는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 날입니까? 어떤 기간이 있는 겁니까?
아, 날입니다.
아, 하루.
예.
하루를 지정해서, 어,
하루인데 실질적으로는 구매할 수 있는 시간은 그 매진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짧습니다.
예. 아,
품목별로, 그 지역별로 불과 몇 분 만에 동인하기도 하고요.
예. 어, 그럼 일 년 중 가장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날이 블랙 프라이데이다.
예, 예,
이렇게 봐야겠네요. 그럼 날짜로는 십일월 마지막 주 목요일 다음 날이 되는 금요일을 말하는 거죠.
예, 예.
그게,
자정부터 새벽 그 사이.
아, 그게 추수감사절 다음 날인가요?
예, 예, 예.
아, 그렇게 되는 거구만요. 그러니까 단 하루에 걸쳐서 최대 세일을 하는 날이다.
예, 맞습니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예, 예.
아, 이제 알겠습니다. 뭐 이렇게 간단한 건데 뭐 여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마케팅이 관련되다 보니까 복잡하게들 설명이 되고 이게 또 뭐 구매대행 직구 사이트와 연관되다 보니까 상당히 복잡했거든요.
예,
지금 팀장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블랙 프라이데이는 일 년 중 가장 물건을 싸게 사는 단 하루, 이렇게 보면 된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정리가 명쾌하게 되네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가장 쉽습니다.
아, 자, 그러면 오즈몰은 가장 편안한 미국 구매 대행을 하는 사이트다.
예, 예,
이런 컨셉인데 어떻게 해서 가장 편안한지, 다른 구매 대행 사이트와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그게 좀 또 궁금하거든요.
예, 예. 그 부분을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대개 구매 대행 업종에서는 품목을 정해서 특정 카테고리만을 취급을 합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물건을 살 때는 여기저기 사이트를 방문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저희는 종합몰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불법만 아니면 모든 물건을 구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국내에서 알고 있는 메이저몰이라고 하는 뭐 엘지나 삼성이나 뭐 씨제이나 이런 거 같은 종합몰이다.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까?
예, 예,
아, 그러니까 종전에 이 구매 대행하는 이 직구 사이트들은 일정한 카테고리의 전문성을 가지고 해왔는데 오즈몰은 종합몰을 구현했다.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예, 예,
아하, 그럼 간편하네요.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쉽게 접했던 온라인 쇼핑몰 그대로가 전 상품 카테고리를 다 한 자리에서 쉽게 보고 구매할 수 있는 몰이 가장 편한 미국 구매 대행 사이트 오즈몰이다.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정의를 내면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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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그거 참 아주 간단한데요. <laughs> 요즘 시즌에 가장 인기 있는 게 어떤 겁니까? 이게 아무래도 이 패딩 점퍼류 아닌가요?
예, 그 패딩류나 아웃도어 상품들, 캠핑용품들, 그 부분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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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형 티비류도 많이 나가는 시즌입니다.
아, 대형 티비.
예, 예.
그럼 지금 앞에 있는 대형 티비 보니까 라벨이 엘지로 돼 있는데.
예, 엘지와 삼성을 지금 취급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럼 이 엘지 이 티비를 미국에서 판매되는 거를 미국 현지가로 구매해서 한국에 배송까지 해준다는 얘기인가요?
예, 예, 맞습니다.
어, 오즈몰을 접속하려면 어떻게 네이버나 포탈에서 오즈몰 치면 되는 겁니까?
아, 네이버하고 다음에서 다 검색이 되는데요.
예.
다음에다가 검색을 하면 제일 위에 뜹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어떤 검색어를 쳐야 되나요? 아, 오즈몰.
오즈몰이라고만 치시면 돼요. 예, 한국말로 오즈몰이라고만 치시면
아, 그러니까 모든 포탈에서 오즈몰을 치면 된다.
예, 예.
그럼 바로 오즈몰과 접속이 된다.
예, 예.
아, 그럼 오즈몰에 접속이 되면 첫 번째 뜨는 이 화면이 바로 이렇게 나오나 보죠?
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아, 티비를 한번, 예, 구매를 해보겠다.
티비 부분.
그러면 티비를 누르면 되는 거죠.
클릭을 하면 되는 거고요. 티비들이 쭉 뜨네요.
예,
아, 지금 보니까 다양한 티비들이 엘지, 삼성이 쭉 떠 있네요.
예, 예,
어, 이게 뭐 몇 가지에 지나지 않는 게 아니라 지금 티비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어우, 상당수네요.
예, 예.
아하.
지금 저희 티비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에서 저희가 컨택을 해서 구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저렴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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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가장 저렴하다는 것은 미국 현지에서 판매되는 가격 중에 가장 저렴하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까?
구, 구매대행 업종, 지금 한국에서 있는 구매대행 업종 중에 가장 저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럼 가장 경쟁력이 있다.
예,
그러니까 티비를 살려면은 오즈몰에 오면은 가장 싸게 엘지와 삼성 티비를 살 수 있다.
예, 맞습니다.
이런 겁니까?
예.
아, 이게 더욱더 그러니까 이게 호기심이 <laughs> 발동되는데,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로 결제가 바로 될 수 있다는 건가요?
네, 모든 한국 카드는 다 결제가 됩니다.
어, 그 절차가 때에 따라서는 카드가 무슨 뭐 공인 인증이니 뭐니 뭐 여러 가지 복잡한 게 있는데 절대 그런 게 없습니까? 어떤 겁니까?
예, 없습니다.
아,
한국에서 일반적인 오픈마켓에서 구매하시는 것처럼 저희도 똑같은 결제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일반적인 오픈마켓의 구매 방식과 동일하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리고 저희의 장점은 추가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한 가지 같은 경우에는 영어를 전혀 모르셔도 여기에서 원하는 아이템을 고르셔서 구매를 하시면 한국 주소만 적어도 집까지 배송된다는 겁니다.
집까지.
예.
아, 그러니까 국내, 그렇다면은 국내 쇼핑몰에서, 인터넷 쇼핑몰에서 상품을 구매하는 것과 동일하다는 얘기네요.
영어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예, 동일합니다.
아, 그러니까 주문해서 집에까지 배송 오는 과정을 마케팅 용어로 fulfillment라고 하는데, 그것이 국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이 종합 쇼핑몰과 하등의 차이가 없다.
예. 예, 맞습니다.
동일하게 보면 된다.
예, 예, 예.
스트레스 받을 일 없겠네요.
없습니다.
<laughs> 야, 그거 참 신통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종합몰 형태로 직구 사이트, 구매대행 서비스가 이루어지는 전문 회사는 오즈몰 외에 또 있는 겁니까?
예, 예.
어떤 겁니까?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예.
저희처럼 종합몰로 하는 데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예.
이 부분이 저희가 좀 특화된 부분인데요. 이게 나만의 견적이라고 해서 저희 지금 상품 올라와 있는 게 삼만여 종 됩니다.
아, 예.
이 삼만여 종 외에 사이트를, 해외 사이트를 돌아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으시면 여기에다가 링크를 쳐주시고 견적 요청을 하시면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저희가 견적을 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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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모든 물건을 구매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다른 구매대행 종합몰에서는 그런 서비스가 이루어지지 않나요?
음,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오즈몰이 처음으로 하는 거다.
예. 저희, 저희만의 경쟁력입니다.
아, 그럼 그게 결국은 고객 입장에서는 쉽게 구매할 수 있는 편의성인데, 편의성이 다른 경쟁물보다는 상당히 앞서 있다.
예. 예. 예.
좀 진보된 방식이다.
예. 예.
뭐 쉬운 말로 정말 어려운 게 하나도 없다.
예, 맞습니다.
일반적인 한국의 종합몰에서 물건을 구매하는 것과 동일하다.
예, 예, 예.
이렇게 보면 된다는 거죠. 아, 자, 알겠습니다. 자, 지비에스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이 고민스러워하는 해외 상품 직구, 아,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 그런 모든 복잡한 문제를 아주 단순하게 국내 온라인 쇼핑몰을 이용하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편리하게 해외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종합몰, 가장 편한 미국 구매대행 오즈몰, 오즈몰이 드디어 국내에 대대적인 포문을 열고 여러분들의 편리성과 편익을 도모하는 획기적인 방식을 내놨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앞으로 이 오즈몰에서 어떤 상품들이 취급되고 있나, 그리고 오늘 다 풀지 못한 그 구매하는 절차의 자세한 내용을 저희가 연이어서 취재 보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장 편한 미국 구매 대행업체 오즈몰이 등장했다는 뉴스를 전하면서 지비에스 방송의 탐방 취재를 마칩니다.